안녕하세요 여러분, 공대생입니다. 어, 오늘 또 이렇게 두 번째 영상을 찍으러 왔습니다. 어, 저번에 영상 찍어서 <laughs> 보니까 살짝 화질이 뭔가 모르게 뿌연 것 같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어제 그냥 테스트 겸 그 포케이 촬영을 한번 해봤었는데 포케이로 하니까 훨씬 선명해지는 것 같아가지고 지금 포케이로 촬영을 해보고 있습니다. 어떨지 잘 모르겠네요. 그래서 오늘도 집이 어, 비어가지고 한번 네, 영상을 찍어보고자 <laughs> 하고 있습니다. 오늘 찍을 다꾸는 제가 십팔 일까지 밀린 다꾸를 지금 다 끝낸 상태여가지고 십구 일 다꾸를 진행을 할 예정이고요. 십구 일에는 어, 제가 뿌링클을 아주 아주 오랜만에 먹은 날이어서 뿌링클을 메인 주제로 한번 다꾸를 해보려고 해요. 요 쪼란지 작가님의 튀기자 바삭치킨 요 대왕실로 한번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음, 마테의 경우에는 여기 초록색이 있으니까 요 연두색 주임주임 마테를 한번 사용을 해보고자 하고 있고요. 얘랑 그래도 좀 오렌지색 계열이 들어가면 좋을 것 같아서 음, 요 아워모티프 거를 써볼까요? 요 아워모티프 거를 한번 같이 써보겠습니다. 살짝 비슷한 계열의 어, 마테인 것 같아가지고 이 친구부터. 아니 그리고 어제 다꾸하면서 요 네일이 날라간 거 있죠? 혹시 보이시나요? 얘가 날라가가지고 이 다꾸 끝내고 점심 먹고 얼른 가서 네일 제거를 해보려고요. 살짝 그 기분 전환 삼아서 오랜만에 했었는데 막상 하니까 계속 걸리적거려서 실험하는데도 좀 걸리적거려가지고 호로록 제거를 하고 올 생각입니다. 얘가 아워모티프 마테가 좀 접착력이 떨어져요. 그래서 잘 고정을 시키고 요 주임주임 마테도 붙여보겠습니다. 이 마테는 너무 이쁜데 살짝 이 굴곡이 많다 보니까 좀 잘 찢어지는 게 아쉬운 것 같아요. 진짜 이쁘긴 너무 이쁘거든요. 그래서 제가 웬만한 색상 잘 쓰겠다 하는 색상도 다 가지고 있고 심지어 한 색상은 통마테를 다 띵도 안 했는데 다 쓴 상태였거든요. 근데 이렇게 좀 잘 찢어져가지고 물론 제가 조심하면 되는 부분이지만 <laughs> 이렇게 찢어질 때는 어, 핀셋을 가져와서 살짝 이렇게 들어주면서 다시 떼면은 또 괜찮아집니다. 여기 또 받쳐서 그래서 이번에 제가 케일페도 다녀온다고 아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전 영상에서 음성이 다 날라갔죠? 이것도 또 그럴 수도 있으려나? 내가 방해, 제가 방해금지 모드 해놓고 온다는 걸 지금 또 까먹었거든요? 이것만 붙이고 제가 다 방해금지 모드를 해놓고 <laughs> 오겠습니다. 네, 방해금지 모드 해놓고 왔습니다. 그럼 다시 이어서 해볼게요. 아, 요 실 같은 경우에는 대왕실이다 보니까 제가 항상 쓰면서 느꼈던 거지만 어, 막 모조지까지 막 붙이고 그러면은 공간이 너무너무 없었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따로 모조지, 모조지는 따로 쓰지 않고 음, 요 친구들을 메인으로 해서 한번 다꾸를 해볼게요. 잘 될까는 모르겠네요. 모조지 없이 한 지가 너무 오래돼가지고 제가 맨날 이런 대왕실 가지고 다꾸를 할 때도 모조지는 항상 빼놓지 않고 사용했었거든요. 아! 이 위치를 좀 바꿔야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은 설 연휴 잘 보내셨나요? 제가 지금 이걸 찍는 게 이월 일일이어가지고 설 연휴가 이미 다 지난 상태인데 다들 잘 보내셨는지 모르겠네요. 저는 아무래도 대학원생이다 보니까 뭔가 좀 나이가 친척들 중에서는 나이가 좀 있는 편인데 친척들을 쭉 나열을 했을 때 둘째거든요. 그래서 맨날 갈 때마다 살짝 이번 설에는 용돈을 받을란가? <laughs> 하면서 가는데 이번에도 주시더라고요. 너무 감사하게도 진짜 너무너무 감사했습니다. 아마 저희 제가 오빠가 하나 있는데 오빠가 용돈이 끊기는 날에 저도 같이 끊기지 않을까 하는 추측이 있습니다. 얘를 어디다 붙이지? 여기에도 쪼꼬미가 있어가지고 여기가 나을란가요? 일단 붙이고 보죠 뭐. 아니면 얘를 좀 더 위치를 조정을 하는 게 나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은 설 연휴 때 전 같은 거 먹잖아요. 혹시 최애 전이 있으신가요? 저는 동태전을 진짜 진짜 좋아하고 육전은 살짝 너무 뭐라 그러지? 다들 안 좋아하시는 분이 없지 않나요? 육전도 너무 좋아하고요. 그리고 새우전이랑 굴전도 진짜 너무너무 좋아해요. 살짝 동태전은 별로 안 좋아했었는데 나이 들면서 동태전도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명절 때 아주 야무지게 먹고 떡국도 맛있게 먹고 온 상태입니다. 그래서 지금 체중계를 <laughs> 올라가고 있질 못해요. 살짝 무서워가지고 얼마나 쪘을지 감도 안 와서 진짜 큰일입니다. 열심히 다이어트 했던 내 살들 그대로 올라와 있을까봐. 이럴수록 더 그 재야 된다고는 하던데. 얘는 어디다 붙이지? 음, 여기 붙일까요? 마지막으로 요 용기는 튀김기에서 나오는 바이브로 슉 이런 식으로 하고 이제 얼마 안 남았죠? 그리고 어, 여차, 어찌저찌 동영상을 올리기를 했는데 이게 기대를 안 한다고는 하지만 왠지 모르겠는데 계속 유튜브 스튜디오를 들어가더라고요. 물론 막 조회수가 오르고 그런 건 아니었지만 괜히 하루가 끝날 때쯤 자기 전에 한 번씩 들어가 보고 막 그러고 있어요. 기대 안 한다면서 기대하고 있었나 봐요. <laughs> 어이없어 정말. 그래서 나머지 포짜기들도 다 떼줬습니다. 얘네들로 살짝 음, 꾸며줘 볼게요. 이 보안관 친구는 이 배지는 어디로 가야 할까요? 너무 애매한데? 음, 이 정도? 그리고 제가 나름 이런 유튜브를 시작, 시작했다고 하기도 좀 그렇지만 아무튼 하면서 이왕 하는 김에 릴스도 한번 찍어볼까 해서 어제 혼자 사부작사부작 해본, 해봤었거든요. 와, 근데 그것도 진짜 쉽지 않더라고요. 진짜 쉽지가 않은 게 이게 카메라 구도 잡는 것도 진짜 어렵고 되게 그 다꾸 릴스 같은 거 보면 이렇게 가까이에서 이렇게 막 이런 거 떼는 소리 있죠? 이런 거 그 물론 손에서 떼는 게 아니고 스티커 판에서 실 스티커 떼는 그런 소리지만 아무튼 그런 거를 담으려면 최대한 가까이에서 얘를 찍어야 되는데 그게 진짜 쉽지가 않더라고요. 구도 잡는 게.
그래서 일단 테스트 겸 한번 찍어놔 보고 접은 상태입니다. 그때 또 마침 오빠가 있는 상태였거든요. 그래가지고 몰래 찍고 있었는데 오빠도 이제 왔다 갔다 하면서 그 소리도 다 들어가기도 하고 제가 집중을 못 하겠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중간에 포기! 다음에 한번 다시 찍어볼 예정입니다. 음, 얘는 마지막 별은 어디로 가는 게 좋을까? 여기 갈까요? 아니다. 여기? 여기 있는데. 이렇게 해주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만 붙어도 지금 완전 꽉꽉 차죠? 이래서 제가 모조지를 사용을 하지 않았어요. 맨날 이것저것 담다 보면 공간이 아주 그냥 꽉꽉 차가지고 일기를 쓸 공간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여기까지만 붙이겠습니다. 살짝 좀 이런 뭔가 모르게 아쉬운 이런 데는 차라리 키스, 키스컷으로 채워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여기에 어울릴 만한 키스컷이 요 단팥작가님 키스컷도 잘 어울릴 것 같기는 한데 빨강색 말고 좀 주황 계열로 가야 될 것 같거든요. 요렇게 생긴 키스컷입니다. 그래서 요것 중에서도 요런 주황주황한 키스컷을 쓰면 되지 않을까 싶어요. 살짝 요런 데 포인트로 넣어주거나 아니면 이것도 되게 제가 잘 쓰, 잘 써서 지금 한 패턴밖에 안 남았는데 제제 유니버스 작가님의 키스컷인데 얘도 되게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이것도 케이페 때 또 사러 가야겠다. 얘 진짜 잘 쓰거든요. 얘가 제가 이 파스텔 계열이랑 비비드한 계열 둘 다 구매를 했었거든요. 근데 파스텔 계열이 아무래도 배경에 깔기에는 손이 더 자주 가더라고요. 살짝 그것, 그 뭐지? 비비드와 그 파스텔의 차이를 한번 보여드릴까요? 잠시만요. 이것만 붙이고 우선 이게 몇 장 안 남아서 이거 말고 그럼 다른 색깔로 보여드릴까? 요게 살짝 파스텔이고 요게 비비드입니다. 완전 차이 보이시죠? 살짝 훨씬 진하죠? 밀도가 더 있는 느낌? 그래서 얘는 살짝 저는 개인적으로 어, 요 파란색을 그나마 잘 쓰는 것 같아요. 이 비비드 색깔들 중에서는. 그래서 이런 두 차이가 있다는 점 말씀을 드리면서 이 키스컷의 살짝 포인트는 이 은박인 것 같아요. 이게 너무 이뻐서 계속 쓸 수밖에 없어요, 이 은박. 그래서 막 이런 식으로 배경 키스컷을 같이 깔면서 뽀짝이까지 같이 해결하는 느낌으로 너무 이쁩니다. 그래서 마저 붙여보면 음, 노란색 이 키스컷이 얼마 안 남아가지고 음, 붙이기도 애매하네요. 저는 최대한 이 은박을 살리면서 붙이려고 하거든요. 요래 붙일까? 무슨 의미인가 싶은 위치이려나? 음, 그래도 이왕 여기 다 쓸까요? 이거? 노란색만 사오면 되잖아. 그죠? 여기 이렇게 은박이 잘 보이게 여기도 좋은 것 같아요. 마지막! 이 친구도 어디다 붙이나? 여기다 붙일까요? 코울슬로 옆에 깔아주겠습니다. 얘도 은박이 살게끔 살짝 이렇게 겹치는 부분을 잘라서 쓸 수도 있을 것 같기는 한데 또 그렇게까지 하기는 귀찮아. <laughs> 제 마음을 혹시 공감하실란가요? 그렇게 할 수 있는 걸 알지만 귀찮아서 안 한다. 이제 알파벳 스티커를 좀 붙여줘야겠죠? 또 어김없이 일월을 표현하고자 January를 쓸 거고요. 그 다음으로 또 숫자로는
요,
요 친구가 뭔가 주황색도 있고 초록색도 있어가지고 잘 어울릴 것 같아서 얘를 가져왔습니다. 이거 두 개 다 꿀토끼 작가님 알파벳 스티커입니다. 이때가 십구 일이니까 이렇게 붙여줄게요. 젠을 음, 여기다 붙일까요? 십구는 여기다 붙일까요? 너무 안 보이려나? 나쁘지 않은 위치인 것 같아요. 나쁘.
<laughs> 됐다. 요일도 한번 표시를 해주긴 해야겠죠? 이 친구로 요일을, 요일을 적어줄게요. 선데이니까 세 글자만 할까 싶기도 해요. 얘도 어김없이 꿀토끼 작가님 스티커입니다. 요 써는 여기다가 할까요? 여기? 원래 한글 스티커로 뿌링클도 적어주고 싶었는데 그러면 그냥 일기가 끝날 것 같죠? <laughs> 그래서 그것은 패스! 아니면 여기? 그냥 여기다가 하겠습니다. 음, 뭔가 그 살짝 빈 공간들을 채울 수 있는 키스컷이 뭐가 있을까 지금 찾아보고 왔는데 뽀짝이 키스, 키스컷으로 한번 채워 넣어볼게요. 이거는 어스쿠보피 작가님 키스컷이고요. 그냥 이렇게 툭툭 얹어주기 되게 좋거든요. 이런 식으로 툭툭 얹어서 포인트를 줘보겠습니다. 얘는 아직도 판매를 하고 계시는지 안 계시는지를 잘 모르겠네요. 뭔가 이런 식으로. 아, 여기도 귀여운데? 그죠? 여기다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일기를 쓸게요. 네, 이렇게 다 글씨를 써주고 왔고요. 마지막으로 또 제 루틴인 배경 키스컷을 글씨 위에 붙이는 키스컷을 붙여주고 마무리를 해보겠습니다. 요거는 어김없이 고은그림 작가님 키스컷이고요. 얘도 정말 잘 써가지고 그 뭐지? 추후에 또 구매를 할 예정입니다. 요런 데 있잖아요. 요런 데는 이렇게 점선으로 다들 공간을 채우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아주 잘 써먹고 있는 방법이긴 합니다. 그러면 이렇게 오늘도 다꾸 하나 끝냈고요. 뭐 이번 영상도 네, 봐주시는 분들이 있었다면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다음에 또 어, 다른 다꾸 영상이나 하울 영상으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